안녕하세요, 백마왕입니다. 유튜브가 뭐라고 운동할 때 입는 땀복도 입고 이렇게 비싼 귀도리도 차고 복싱 컨텐츠와 옥상 컨텐츠를 함께 해결하며 촬영하고 있습니다. 말 나온 김에 옥상이나 한번 정리해보자는 생각으로 촬영하기로 했습니다. 이것은 찜질방을 한번 만들어보자, 습식 사우나를 만들어보자 하고 만든 게 이겁니다. 폐허가 됐죠. 저기 보시면 통도 있고 가스버너도 있고 돌도 사다 놨어요. 내열 페인트로 여기를 좀 다시 칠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작년에 만들어 놓은 화단인데 내년을 기약하면서, 이게 포도나무거든요. 샤인머스켓. 바깥에다 그냥 방치를 해서 죽었는 줄 알았어요. 그런데 놀랍게도 이게 살아난, 그래서 올해는 들여놔야지 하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방치가, 이번 겨울에도 살아나면 정말 애지중지. 날이 풀리면 대충 해놓은 이 문도 다시 만들어 끼울 겁니다. 오늘은 일단 널브러져 있는 것들이랑 천막들, 이것들을 다 깨끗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
자, 오늘 즉흥적으로 옥상에 올라와서 컨텐츠용 보여주기식 청소를 완료하였습니다. 하여튼 뭔가에 묶여 있다는 건 무서운 거예요. 어쨌든 눈도 양지 바른 곳에 잘 녹도록 모아두었고요. 쓰레기도 어느 정도 잘 처리했습니다. 그늘막도 철거해서 넣어놨고요. 텐트도 잘 수습해 두었습니다. 아직은 영상이 많이 미숙합니다. 우리가 좀 더 친해지면 좀 더 자연스러워지겠죠? 아직은 친해지는 단계니까요. 그럼 계속 친해지기 위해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